광역매일 100초 뉴스입니다. 울산 지역 40에서 64세 사이의 인구 비중이 42.4%를 차지하며 전국에서 중장년층 비율이 가장 높은 지역으로 기록됐습니다. 반면 중장년층 취업자 비중은 전국 17개 시도 중 6위에 그쳐 일자리 확충이 시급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지난주 울산시가 공식적으로 지지를 표명한 부산 가덕도 신공항 건설 문제가 지역 여야 정치권의 정쟁 도구로 전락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이 송철호 시장이 시민 공론화 과정도 없이 지지를 표명하는 것은 행정을 정치 도구화하는 것이라며 공박하자 울산 민주당이 특별한 대안도 없이 반대를 위한 반대를 중단하라고 응수하면서부터입니다. 최근 울산 학교발 코로나19 학생 확진자가 발생하자 노옥희 울산 교육감이 정부의 울산 공공의료원 설립을 촉구했습니다. 박성민 의원을 비롯한 국민의힘 국토교통위원회 의원들이 22일 오전 국회 정론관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변창흠 국토교통부 장관 후보자에게 오늘 즉시 자진 사퇴하라고 요구했습니다. 박성민 의원도 이날 기자회견을 통해 이미 드러난 사실만으로도 자격을 상실한 변창흠 후보자를 더는 청문회장에 세울 수 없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울산 삼호중학교 우해윤 교장이 한국교육삼락회 중앙회가 수여하는 한국사도대상을 수상했습니다. 광역매일 100초 뉴스는 지면과 홈페이지를 통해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김지은입니다.